안녕하세요. 토목인허가연구소입니다. 가감속차로, 변속차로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 전에는 귀농귀촌을 하시는 분들이 뭐 누가 같이 뭐 이렇게는 안 했는데, 얼마 전부터는 두세 가구씩 또는 많게는 뭐 여섯 일곱 가구 더 많이도 한꺼번에 귀농귀촌들을 하시는 분들을 봤습니다. 이분들이 뭐 혼자 귀농귀촌을 하시는 것보다 여럿이서 같이 행동을 하면 좋은 점이 많이 있지요. 뭐 동지의식도 생기는 것 같고, 또 이제 힘들 때 같이 힘들고 같이 의지되고, 또 토지를 구입하실 때도 아무래도 작은 땅보다는 큰 땅의 단가가 상대적으로 싸기 때문에 토지를 구입하실 때도 유리하고, 또 뭐 설계나 공사를 하실 때도 아무래도 한 가구보다는 두세 가구, 또 두세 가구보다는 열일곱 가구가 같이 움직이는 게 상대적으로 경비가 절감되는 효과는 있습니다. 또 의지도 많이 된다고 합니다. 또 요즘에는 각 지자체별로, 시군 구청별로, 특히 군청 같은데 어, 인원수가 많이 없는 군청 같은 경우는 귀농귀촌 할 때 많이 그 지원을 해주죠. 물론 금액적으로 지원을 해주지 않지만 간접자본으로 뭐 도로라든지 상하수도 뭐 이런 것들로 많이 지원을 해줍니다. 그게 지자체별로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, 한 가구 가는 것보다는 여러 가구가 가는 것이 아무래도 인구 유입 차원에서는 혜택 받기가 수월합니다. 그런데 보통 주택 인허가에는 도로가 옆에 있으면 한 가구일 경우에는 도로 점용 또는 도로 연결을 하면 되는데, 이게 두 가구, 세 가구 또 가구수가 늘어날수록 도로 점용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번거, 번거롭습니다. 특히 이제 가구수가 많아져서 가감속 차로를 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. 비단 주택뿐만 아니라 공장이라든지 그 밖에 뭐 근린생활시설, 또 제조업소 이런 걸 할 때는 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것이 아, 이천십구 년도에 바뀌었습니다. 그전에는 십이 년도인가 십삼 년도인가 돼 있었는데, 그래서 그것 좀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. 도면을 보면 가감속 차로가 있고 그냥 가각부 해가지고 조그맣게 이렇게 그 기존 도로와 접하는 부분이 그 부분만 넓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걸 보통 주택 도로 점용 받을 때 이렇게 받, 이렇게 받거든요. 이런 식으로 받고 이 부분은 상대적으로 넓, 넓고 사업비도 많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런, 이런 부분을 설치해야 되는, 가감속차로 설치해야 되는 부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가감속차로는 감속차로부와 가속차로부 그리고 또 진출입부로 나뉘는데, 진출입부는 말 그대로 차가 사업지로 들어가는 부분, 그 부분을 말하고요. 감속차로 또 가속차로 또 양쪽에 테이퍼가 있습니다. 테이퍼는 접하는, 더 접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테이퍼는 뭐 크게 뭐 이렇게 의미가 있다 이런 건 아니고요. 대신 감속차로가 몇 메타, 또 가속차로가 몇 메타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. 이 규정이 어디에 있냐면 도로와 다른 시설의 연결에 관한 규칙에 있습니다. 이 규칙에 보면 뭐 일 번은 지구단위 계획구역, 큰 구역, 큰 곳이죠. 아무래도 여기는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하고 상관없으니까 아래 내려가 보면 네, 그 밖에 지역이 있습니다. 그 밖에 지역. 여기를 보시면 저희들이 많이 하는 이제 공장, 숙박시설, 업무시설, 근린생활시설 이렇게 쭉 써있죠. 감속차로 아까 봤을 때 감속차로가 있고 감속차로 테이퍼가 있고 또 가속차로가 있고 가속차로 테이퍼가 있습니다. 감속차로에 사십오 미터, 또 이십 미터, 또 가로 열고 십오 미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감속차로의 테이퍼, 이 테이퍼는 감속차로의 테이퍼를 말하는 거고요. 이쪽 테이퍼는 가속차로의 테이퍼를 말하는 겁니다. 여기도 보면 감속차로에도 테이퍼가 있고 가속차로에도 테이퍼가 있습니다. 그랬을 때 이 길이를 나타내는 거고요. 그리고 이 그냥 서, 써있는 숫자는 왕복 사 차로 이상, 편도 이 차로 이상을, 이상일 경우에는 가로 없는 부분의 거리를 준용해야 되고요. 가로가 있는 부분은 편도 일 차선, 편도 일 차로, 왕복 이 차로 도로에 대해서 적용하게 되어 있습니다. 거리가 조금씩 다르죠? 예, 가로 안에 있는 게 좀 작습니다. 이렇게 할 때 주택 진입로로 점용 또는 가감속 차로를 만들 때 다섯 가구 이하는 도로 모서리만 곡선을 하면 됩니다. 그 도면이 이 도면입니다. 네, 이 도면. 그런데 여섯 가구부터 백 가구 이하, 이것이 전에 비해서 이천십구 년도에 새로 생겨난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이 원래 이게 없었습니다. 오 가구 이하 그리고 그 이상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육 가구에서 백 가구 사이는 감속차로, 감속차로가 삼십, 이십 미터, 이십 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사, 사 차로, 왕복 사 차로 외에는 잘 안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데다 하기 쉽지 않고요. 사 차로일 때는 이십 미터, 테이퍼는 십 미터, 가속차로는 사십 미터, 또 테이퍼는 이십 미터. 백 가구가 넘어가면 또 거리가 더 바뀌죠. 길이가. 이걸 따라가면 됩니다. 그리고 단독주택 같은 경우 이제 한 가구니까 한 가구 또 두 가구는 도로 모서리 곡선화 삼 미터, 예, 요 규정을 따라가면 됩니다. 뭐 소규모 축사, 또 조그만 창고 이런 것들은 이 규정을 따라가면 됩니다. 이 요 곡선 반경이 삼 미터를 만들면 된다는 얘기죠. 이렇게 이 부분들을 알아야 됩니다. 혹시라도, 예, 뭐 많, 많이는 안 쓰는데, 많이는 대부분의 귀농귀촌 하신 분들이 어쩌면 관련이 없을 수도 있는데, 또 동호인 주택이라든지 이렇게 한꺼번에 내오신 분들은, 네, 혹시 이런 게 걸릴 수 있습니다. 종종 봅니다. 저희들이 설계를 해보면 일 년에 하나, 둘, 그 정도, 네, 그 정도 돌, 걸, 그 설계를 하게 되는데, 또 나름 뭐 다른 방법이 있으면 찾아봐서 가능하면 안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네, 그리고 요 나에 보면 측도에 변속차로를 설치하는 경우가 따로 있습니다. 지금 거는 본선에 설치하는 거고요. 지금 측도라고 따로 있는데, 이 측도는 뭐냐면 별거 없습니다. 그냥 이 보도, 보도 이게 식수되는 그 가로수를 말하는 겁니다. 가로수하고 보도 사이에 도로가 있는 데가 있습니다. 있는 구간이 가끔 있습니다. 잘 찾기 힘듭니다. 네. 이 측도에다가 연결할 때를 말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저희들은 신경, 이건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화면을 띄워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한 번씩 보시고, 이게 그 법제처에 들어가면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법제처에 들어가면 도로와 다른 시설의 시설이 연결에 관한 규칙 게 있습니다. 여기 보면 도로와 다른 시설의 연결에 관한 규칙 별표 오 번, 별표 오 번을 클릭하면 이걸 출력할 수 있습니다. 이 자료를. 네. 그래서 제가 지금 형광색으로 칠해놓은 부분, 이 부분만 신경 써서 보시면 큰 문제 없을 겁니다. 네. 이게 이제 한 번씩 바뀌기 때문에 제가 바뀐 거 제가 아침에 알아가지고 갑자기 네, 띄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